안녕하세요. 찌블리티비의 찌블리입니다. 오늘은 촬영이 늦어졌어요. <laughs> 뭐 오늘은 영상을 안 찍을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리코더 투 준비했습니다. 짠! 요즘 학교에서 또 배우거든요. 오른손 오른쪽. 자, 먼저 아침. 아침이 맞나? 틀린 부분이 있었네요. 이해 부탁드려요. 자, 이번엔 도토리! <coughs> 짜! 또 뭐 부르지? 버퍼링. 음, 음악책 꺼내서 할까요? 꺼내서 할까요? 꺼내자. 꺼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 음악이 많, 음악들이 많으니까. 짠. 학교에서 배우는 음악책, 어. 뭐 부르지? 애국가는 안 되죠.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기다려주세요. 구슬비 아시나요? 음이 뭐였더라? 응.
왜 자꾸 삑 소리가 나죠? 구멍을 제대로 안 막았나? 다음! 이거는 시가 있고요. 저번에 했고요. 리코더 노래? 아니고요. 여러분 기다려주세요. 어, 어머님은? 이건 아닌가? 이거 할까요? 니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여기가 다쳐가지고 여보 아파. 아, 또 할 게 뭐가 있을까요? 하나만 더 부르고 끝낼게요. 종쌀새 하루. 응?
맞아요.
맞아요? 맞아요? 응? 응? 잠시만요. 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응? 어? 응?
처음에는 실수가 많았네요. 죄송합니다. 이번 다음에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러면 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조회수도 많이 돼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 진짜 안녕. 아쉽지만 안녕. 안녕.